안녕하세요. 12월엔 공모주가 거의 없기 때문에 오랜만에 찾아뵙습니다. 오늘은 에스에이엠지엔터테인먼트의 최종 확약 및 증권 발행 실적 보고서를 살펴보겠습니다. 예상대로 아주 좋지 않은 결과라 역시 청약을 안 한 건 당연지사였습니다. 최종 확약률이 10% 이하면 상장일에 공모가 하회할 확률이 훨씬 더 높습니다. 에스에이엠지엔터도 공모가 하회할 확률이 99%라고 장담합니다. 데이터가 말해주지요. 그동안 다 그랬어요. 청약 및 최종 배정 현황을 보시면 실권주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. 일반 투자자에게 배정된 균등 물량과 비례 물량은 수량대로 잘 배정됐네요. 인벤티지 랩과 펨트론이 기대 이상의 수익권이 나오면서 아마 일반 투자자들 대부분이 추가 납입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. 하지만 기관들의 최종 의무 보유 확약률을 보시면 기존 확약률과 거의 비슷하게 0.35%로 마무리됐네요. 인벤티지 랩과 펨트론을 보고 들어온 일반 청약자들은 크게 당하지 않았나 싶습니다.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누차 강조했듯 최종 확약률이 안 좋으면 상장일의 결과가 아주 좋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. 시초 마이너스 10% 하한가 개파락으로 시작할 것으로 봅니다. 유통 물량은 나쁘진 않습니다만 기존 주주들의 평단과 CB의 발행가 공모가와의 괴리율이 70에서 300%가량으로 엄청나게 큽니다. 인벤티지 랩과 펨트론처럼 올라갈 걸로 생각하고 들어간 청약자들은 뒤통수 맞은 기분이겠죠. 기관들은 최종 확약으로 장난을 칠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. 그들이 개미들에게 수익을 줘야 되는 이유는 없거든요. 본인들이 차익 실현을 해야 되는데 개미들이 수익이 나면 뒤도 안 돌아보고 던질 텐데 뭐 그런 계산들을 하겠죠. 현재 우리나라 주식 쪽 금융법이 개인보다는 기관들에게 훨씬 유리하게 돼 있습니다. 기관들이 시장 조성자라고 보는 것이죠. 내년부터 공모주 관련 이러한 법이 바뀔 수도 있다는 뉴스가 떴습니다. 확약으로 이렇게 장난을 못 치게 만들려고 하는 듯한데요. 하지만 법적으로 강하게 쪼이면 기관들의 참여율이 낮아지면서 시장 전체적으로는 악영향을 끼칠 수도 있다고 봅니다. 내년에 바뀔 수도 있는 공모주 관련법은 추후에 업로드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이며 투자의 모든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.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니니 유의하시길 바랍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